2025 신한솔뱅크 KBO 리그 KIA 타이거즈와 삼성 라이온즈의 주말 시리즈 마지막 경기를 최원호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1번에 박찬호, 2번 오선우, 3번 김도영, 4번 지명타자 최형우, 5번 황대인. 올 시즌 5경기 나와서 승리 없이 5패, 평균 자책점 9.64를 기록하고 있는 윤영철 선수입니다. 1번에 김지찬, 2번 김성윤, 3번 지명타자 구자욱, 4번 디아즈, 5번 김영웅.
7번은 다 퀄리티 스타트 이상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거기에 최근 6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 시리즈 지난 두 경기 모두 홈런을 쳤던 김도영. 통산 원태인 상대 4할 1푼 7리의 김도영. 오른쪽으로 띄웠습니다. 우익수 뒤로 움직입니다. 담장 쪽으로 갑니다. 넘어갔습니다. 4경기 연속 홈런.
아, 대단합니다 진짜. 네.
와,
물론 원태인 선수가 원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한 카운트에서 몸쪽을 던진다는 것이 가운데로 좀 몰리긴 했어요. 근데 그 공을 놓치지 않고 홈런을 만들어낸 김도영 선수가 대단합니다.
네. 제대로 불이 붙은 김도영을 누가 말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정말 원태인 선수에게는 진짜 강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멈춰 스윙 삼진. 빠른 공으로 승부를 걸었던 윤영철. 잘 맞췄습니다. 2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김성윤의 안타. 카운트 1-2. 높은 코스에 들어갔습니다. 삼진. 143km의 빠른 공 잡아당깁니다. 잘 맞은 타구 오른쪽 멀찌감치 역전 투런 홈런.
아, 디아즈 선수가 초구의 스트라이크로 들어오는 패스트볼을 뭐 기다렸다는 듯이 라인 드라이브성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홈런 1위 디아즈가 자신이 가장 잘하는 방법으로 분위기를 바꿔놓습니다. 스코어 2대1 앞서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올 시즌 벌써 19번째 홈런포.
네.
좌타 상대로 4할 이상의 피안타율이었습니다. 높은 공의 스윙 삼진. 19까지 가는 승부 끝에 김영웅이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1회 초 김도영의 선제 솔로 홈런, 1회 말 디아즈의 역전 투런 홈런. 오늘 경기 초반부터 뜨겁습니다. 자, 배트에 맞은 것 같은데요. 오, 페어입니다. <laughs> 페어입니다.
지금 숏바운드 되는 공을 강민호 선수 배트에 맞았어요.
<laughs>
네.
페어가 됐습니다. 예, 웃음을 참지 못하고 있는데 원바운드 된 볼이 강민호 선수는 배트를 멈췄지만 와서 맞았고 투수 쪽으로 갔기 때문에 페어죠.
<laughs> 네. 네. 그렇죠.
예.
잡아당깁니다. 김태군의 타구 왼쪽으로 멀리 갑니다. 담장 앞에 떨어졌습니다. 빠르게 2루까지 김태군 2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선두 타자 김태군의 2루타. 9번 타자 박정우 선수인데요. 초구에 번트를 댔습니다. 짧게 떨어뜨렸습니다. 자, 주자는 2루로 돌아가네요. 1루에서 아웃입니다. 자, 허벅지 쪽, 허벅지 뒤쪽.
네, 박정우 선수도 햄스트링에 조금 통증이 발생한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동작을 하다가 통증이 발생하면 거의 부상이거든요.
네. 때립니다. 오른쪽 짧은 타구. 우익수가 잡았고 2루 주자는 그대로 묶여 있습니다. 대기 타석의 김도영. 멈춰 스윙 삼진. 잔루 2루 위기를 넘기는 원태인. 아홉 번째 공입니다. 3루간으로 뚫어냅니다. 긴 승부 끝에 김석환 안타 출루.
네.
초구를 때렸습니다. 왼쪽에 떴습니다. 좌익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좌익수 박승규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밀어칩니다. 1, 2간의 안타. 자, 결국 바깥쪽에 빠른 공이었는데 김태군 선수 완벽하게 대처했습니다.
네.
잡아당깁니다. 3루간의 안타. 주자 만루. 자, 이 만루의 찬스가 이제 상위 타선으로 이어지는데 기아로서는 상당히 중요한 이번 공격 찬스.
네.
밀어보냅니다. 박찬호의 타구 우익수 김성현이 잡아내면서 주자들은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투아웃. 오늘 2타수 무안타의 오선우. 스윙 삼진! 위기를 탈출하는 원태인 잔루만루. 삼성의 홈팬들이 원태인의 이름을 연호하고 있습니다. 실수하지 않으려고 더 집중을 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잘 맞은 타구입니다. 3루간으로 빠져나가는 박승규. 돌아온 박승규의 첫 안타가 나왔습니다.
네.
벗어나네요. 볼넷입니다. 맞춰냅니다. 느린 땅볼 유격수 잡아서 1루로 1루에서 아웃입니다. 5이닝을 채우는 윤영철. 미소가 아름다운 청년 윤영철 선수가 올 시즌 처음으로 5이닝을 던졌습니다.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김도영. 노볼 투 스트라이크. 가볍게 걷어올렸고 중견수 먼 거리를 쫓아왔습니다. 김지찬이 잡아냅니다.
타이밍도 조금 빠르고요.
높은 공의 스윙 삼진! 원태인 이번 주 두 경기에서 14이닝 2실점. 에이스란 이런 것입니다. 이제 6회말 삼성 공격인데요. 기아는 마운드가 바뀌었습니다. 이준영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스윙 삼진! 높은 공에 끌려 나왔습니다. 삼진! 김성윤, 구자욱, 디아즈 3명의 좌타자를 깔끔하게 막아내고 있는 이준영 선수입니다. 24경기 2승 2홀드 1.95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오늘 기아 타이거즈의 안타 5개 중에 2개를 김태군 선수가 때려냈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좌중간으로 뻗는 타구 김태군 멀리 보냈습니다. 담장을 넘어갑니다. 동점 홈런!
아, 원 스트라이크에서 백정현 선수가 빠른 볼을 선택했고 오늘 타격감이 좋은 김태군 선수가 그 공을 놓치지 않고 동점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소름 돋는 한 방이 터집니다. 7회 초 김태군의 동점 솔로포. 자, 2회부터 계속 0의 행진이 이어지고 있었는데 7회 초 기아 타이거즈가 마침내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김태군 선수의 시즌 첫 번째 홈런. 24경기에서 승패 없이 5홀드 19와 3분의 2이닝 동안 1.78의 WHIP, 4.12의 평균 자책점. 초구를 때립니다. 우중간으로 뻗어갑니다. 우익수와 중견수, 자 중견수 김지찬 선수가 잡아냅니다.
역시 뭐 주력이 좋은 김지찬 선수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잡았네요.
그렇습니다. 계속되는 풀카운트 승부. 투수 앞 땅볼 배찬승 잡았습니다. 1루로 토스. 투아웃. 2-2. 높은 공의 스윙 삼진. 154km의 결정구. 배찬승 선수가 올라와서 8회 초를 3자 범퇴로 막았습니다.
아니면 다음 이닝 중간에 바꾸던지요.
또 타선이 점수를 내줄 수 있을지도 관건인데 지금도 많이 다가와 있는 김도영. 양동근이 번트를 냅니다. 김태군이 잡아서 2루, 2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지금은 김태군 선수의 수비가 정말 돋보였습니다.
네.
네.
번트 타구가 지금 포수 앞에 짧게 떨어졌고 김태군 선수의 민첩한 동작이었습니다.
네. 아, 네.
시즌 3승 3패 13홀드 평균 자책점 3.63.
볼넷입니다.
네, 조상우 선수가 올라오자마자
자, 다시 2-2. 낮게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
결국은 슬라이더를 선택해서 삼진을 이끌어냈습니다.
이제 타석의 구자욱. 초구를 타격했습니다. 구자욱의 타구 왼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이우성이 잡아내면서 3아웃. 잔루는 2루와 1루. 25경기에서 4승 1패 2세이브 3홀드 평균 자책점 6.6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타석에 들어와 있는 최형우. 잘 맞췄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최형우 선수 12경기 연속 안타. 2루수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1-2. 변화구 꽂힙니다. 루킹 삼진.
아, 지금은 정말 좋은 커브가 들어갔네요. 네.
네. 높은 바운드 유격수 떨어뜨렸어요. 이닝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유격수 양동근 선수의 실책이 기록됩니다. 김태군 선수인데요. 땅볼이 됐습니다. 2루수 물러나면서 침착하게 잡고 1루로 1루에서 아웃입니다. 잔루는 2루와 1루. 이호성 선수가 2대2의 균형을 지켜냈습니다. 자, 조상우 선수에게는 상당히 또 조심스러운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9회말 삼성 공격 4번 타자 디아즈 선수부터 시작됩니다. 초구부터 때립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디아즈의 타구가 오늘 경기 작별을 고합니다. 9회말 디아즈의 끝내기 홈런. 최종 스코어 3대2. 디아즈의 시즌 20번째 홈런이 오늘 삼성 라이온즈의 위닝 시리즈를 확정했습니다.
아, 초구의 빠른 볼이었는데요.
와,
네. 역시 홈런이 많이 나오는 이곳 대구구장인데, 아, 디아즈 선수가 결정적인 또 끝내기 홈런을 만들어내네요.
소름 그 자체입니다.
네.
오늘 첫 타석과 마지막 타석을 홈런으로 장식한 르윈 디아즈.
아, 홈런 1위다운 네, 그런 타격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그야말로 소름 돋는 한 방입니다.
네. 아, 바깥쪽에 잘 들어갔어요.
네.
네. 정말 잘 쳤습니다.
오늘의 이 팽팽했던 승부를 단 한 방에 정리했던 디아즈. 이런 복덩이 타자가 또 있을까요?
네.
예, 삼성 라이온즈 디아즈 선수의 홈런 한 방으로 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